안녕하세요. 약초꾼 이형설입니다. 오늘은 윗동네에 사시는 어르신께서 과자를 사가지고 저에게 놀러 오셨습니다. 어르신께서는 지난겨울 이웃집 사람을 피해 집을 나가 계셨다는데 그 이유를 들어봅니다.
아니,
아빠가 사복 제일 좋은 그 전에 돌아가실 적에 거기서 의사가 못 고친다 그래가지고 강릉 아산병원을 넘어갔어요.
네,
아산병원 가가지고 의사가 한다는 말이 <clears throat> 오늘 밤이 고비니까 가까운 친척들한테 다 알리라고 그러는 말이에요, 의사가.
네,
그래가지고 지금 요 학배씨라고 그 양반이 와가지고 어디 가서 술을 잔뜩 먹고 와가지고 마늘하고 밥 달라더래요. 그 밥을 차려주니까 밥상머리 앉아서 울더래요. 죽으면 안 된다고.
네, 네.
나 죽으면 안 된다고. 아니, 더 살아야 되는데 죽으면 안 된다고. 그래, 그 여보가 그랬대. 마누라가 죽으면 그렇게 쉽게 안 울겠냐 그랬더니 아무 소리 안 하더래요.
<laughs>
<laughs> 얼마나 웃긴지. 냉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
어. 아, 그때 무슨 병으로요?
감기가 심해가지고 결핵이 됐어.
아,
감기가 심해서 결핵이 됐다는 거예요.
예, 그 가슴에 결핵이 됐어.
네,
가슴이가 엑스사진 그 찍었는데 보니까 100짜리야, 하얀 게 아주.
네.
음.
그러더니 의사가 뭐라 퇴원해서 나 올 적에 뭐라 그러나면 다 술 입에도 대지 말라는 거야. 술 먹으면 그게 병이 또 좋아진다는 거야.
음.
그래가지고 나와서 술 끊는 애 먹었지.
아, 그럼 그저
와 앉아가지고 술 먹어요. 앉아가지고 술 먹으면서 술 일로 와. 한 술 한잔 해. 이거 좋게 생기네. 내가 엄청나게 좋게 생겼어요.
그럼 저 담배는 못 끊으시고 술은 끊으셨거든요.
아, 담배는 까지고 뭐 안 끊어도 상관없는데 술은 뭐 끊겠더라고요.
아, 왜요? 건강을 생각하셨잖아요.
왜 치우려고
<laughs>
다 쉬고 앉았는데. 얼마나 쉬고 앉았는데.
그저 작년에 여기 옥수수 농사 지셔가지고 돈 좀 버셨어요? 네?
아, 못했어요.
고생 많이 하셨는데.
번데치기도 안 됐어.
아, 본전치기도 안 됐어요. 아유, 그러면 괜히 그 더운데 애써 농사 지시고 옥수수 따고 안 하는 것보다 못할 뻔했어요.
그렇다고 내내도 뭐 봐서 이걸 안 할 것 같아요. 안 하면, 안 하려고 그래요.
아, 농사 싫어.
때려쳐보려고 자꾸 그래서.
<laughs> 때려치워보려고.
왜냐면, 왜 그러냐면, 제가 다리가 아프니까 마음대로 걸어 다니기가 힘들어가지고 조금 그러지.
아, 예. 예.
다 때려쳤어요.
다 때려치우고 그 앞에 텃밭 있는 거 거기나 가지고 마늘 농사나 조금 더 해보려고.
작년에 그 저 옥수수 농사 짓는데 돈이 얼마나 들어갔습니까?
돈이 많이 들었지. 약값하고 뭐 비료값하고 뭐 많이 들어갔지. 저도 비료도 저 시방 10개 갖다 놨는데 저것도 10만 원, 11만 원인데 저것도 비료값이.
그리고 저 옥수수 얼마에 파셨는데 작년에?
운임하고 해서 작년에 뭐 따서 주고 5만 원씩 받았나?
예. 한 자리.
예.
예.
한 접에.
몇 자리 나왔습니까?
뭐 몇 달도 안 나왔어요.
<laughs> 아, 그럼 손해셨겠구나. 그죠? 고생은 고생대로 하시고.
작년에 참 고생들하고. 그래서
그럼 어르신, 그 작년에 옥수수 심어서 손해 보셔서 올해 수수를 심으셨네요. 수수는 괜찮습니까?
수수도 마찬가지요. 할 게 없어서 저거 때린 거요.
네. 아, 심는 걸 때린다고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네.
저거 심은 거요.
아, 저걸 때렸구나, 수수를. <laughs>
그래서 또 수수도 저 받아놔 있고 이래가지고 저거 했는데 저것도 뭐 지금 새가 파먹고 뭐 듣다가 말이야 뭐 저 18일인데 저렇게 벌거니면 아유 내 농사에 내년은 저거 잘해줘 진수전에
네. 어르신이 지금 여든둘이다 하셨어요? 81? 나이가.
내년 80이래요.
아, 어르신. 아니, 작년에 라면 어르신하고 만났을 때 한 살 차이다 했잖아요.
그 양반이 그런 얘기를 그 양반이 나이가 더 많지요.
지금 83. 아, 예, 한 살인가 더 많으셨잖아요.
너무 많아요, 맞지.
네.
아니, 3살,
그래서,
3살 차이지.
4살 많.
3살?
예.
3살 많지, 그 양반이.
네.
<laughs> 한번 딱 보면 나이 많이 들어보지. <laughs>
아, 그저, 어르신 작년에 라면 어르신 만났을 때, 그럼,
응? 그런 얘기 안 했지.
아니, 작년에 여기서 만나셨잖아요. 만나셨는데.
나이가
그래도 그 어르신이 3살 더 많다고 담배도 허락받고 피시고 그랬잖아요.
내가
<laughs> 네. 네, 담배 한 대 피워도 되냐고 <laughs> 허락받고 피우셨잖아요.
그 나이가 더 많으니까 또 그런 얘기를 해야지.
네.
그러면 어떻게 해요.
그럼 작년엔 78이셨는데, 아, 그렇게, 예,
그저 뭐, 젊은, 아무리, 예, 아무리 저걸 해도 나이를 한번 보면 얼굴을 보고 뭐 전부 다 보니까 나이가 더 나보다 더 많이 잡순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담배 한 대 태워도 됩니까? 그래서 태우라 그래서 그래서 뭐 태웠지.
예, 아,
그전에는 안 태우지요. 저 난개 매달려 나무 떡다리 따라냐고 치다보고 그거 따고 있다고만.
어.
<laughs> 그 산에 가면 나무 떡다리 저뭔 놈이 뭐냐면
아, 제 유튜브 보셨구나. 그래서.
여기 휴대폰 올라와 있더라고요.
아, 예.
아.
근데 거기 산에 가서 그놈 따느냐고 이래가지고 손을 대고 따고, 이거 딴 사람이가 했더니 사장이.
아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
<laughs>
근데 그 나무 떡다리 값이 없어.
아, 예, 맞아요. 그 잔나비 불러줬다는데, 그게 가격은 별로 안 나가죠. 품값이 안 나와요. 농사 짓는 거나 산에 다니는 거나 별 차이가 없어요. 힘들고 돈 안 되는 거예요.
산에 좀 삼산캐
네?
삼산캐면 돈이 있어. <laughs>
아, 예, 그렇죠. 근데 산삼은 뭐 10번, 20번 가야 한번 살까 말까 하니까.
그죠?
지난 겨울에 왜 그렇게 안 보이셨어요? 네?
<laughs>
아, 제가 몇 번 지나가다 봐도 집에 안 계시더라고요.
지난 겨울에?
네.
겨울에 나가 있었어요.
아, 어딜요?
요 산사바 중산에 가 자고 있었어요.
정산에요. 누가 그쪽에 정산에 아는 분이 계세요?
그런 일이.
네.
왜냐면, 왜 나갔냐면, 저거 아는 게 씨라고 있잖아요.
네.
깨끗한 양반, 철학하는 양반. 이 동네에 노년회장 하다가 내놨는 양반. 그 아줌마가 그래. 아저씨가 여기 내려와가지고요. 아저씨 내고 와가지고 뭐 어떻다고요. 그랬더니. 아저씨가 내려와서 우리 영감이 거기 내려와서 담배 피운다는 거야. 그 소리가 딱 듣기 싫더라고요.
아, 어르신이 담배 태우시니까, 예, 오셔서 담배를 피신다고. 집에서는 안 태우시는데.
집에서도 먹지. 요새는 내가 담배 그래 얄미워가지고 그 소리가 듣기 싫어가지고, 내가 나가면 되겠다.
<laughs> 네.
내가 나가면 네가 피우고 싶으면 네가 사다 피워라.
아, 그러면 그쪽에 그 할머니께서는 담배를 못 피우시게 하는데 그분은 피셨구나, 몰래. 그래, 어르신 댁에 놀러 가면 한 대씩 주니까 그 할머니는 안 좋아하셨겠죠.
그러니까 그래서 나를 저걸 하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,
아, 그래서 집을 나가셨다고, 겨울에.
예.
예.
나가 네가 사다 피우려면 피우고 네 맘대로 해라.
<laughs>
그러고 난 나간다.
네.
밥만 먹으면 내 빼고 내 빼고.
그것도 어느 날 보니까
예.
집에서 저가 일하러 가면 저 경로당 저 승강장에 일하러 다니잖아요. 그래, 거 올라가면 뭐 담배를 저시 물고 뻐끔뻐끔 피우고, 시방도 그래요. 시방도 뻐끔뻐끔 피우고 다니고. 제가 병원에서 담배를 못 피우게 했다고요. 피우지 말라고.
예.
몰래 몰래 다니면 피우는 거예요. 몰래 몰래 태워도 한 식구니까 다 냄새가 다 난다고요.
예.
그건 이제는 아무 소리 안 해요.
그래서 저 그 말씀 안 들으려고 겨울에 나가 계셨는데. 몇 달이나 나가 계셨어요?
한 달.
한 달요? <laughs>
<laughs> 니 사다 필름 피고 시간 네 맘대로 해라. 내 너희들 식구한테 내가 그 소리 들어가면서 내가 니하고 말로 겨울,
아, 그쵸. 그 할머니는 할아버지 건강 생각해서 담배를 못 사오게 하니까 어르신한테 가서 얻어 폈네요.
그러니까요.
예.
그래서 내가 니 사다 필름 피고 니 몇 달 한번 해봐라. 내 뺀다.
<laughs> 아, 그래서 내빼셨어요. <laughs> 어.
그래서 겨울에 냈어. 아니, 어떤 데는 이제 집에 있으면 뭐라는데 담배 좀 줘봐. 아니, 담배 사다 놓으면 담배 한 갑 팔아. 아이씨, 그게 귀찮더라고요.
아, 어르신은 차가 없기 때문에 담배 사러 일부러 버스 타고 나가셔야 되잖아.
자꾸.
그쵸?
아니, 나갔다, 어제 나갔다 돌아올 때, 집에 올 때, 그 한 보름씩 사가지고 돌아오지.
예. 예.
이제 오늘 장에 가면 또, 뭐, 담배가 있으니까 가서, 가게 가서 한 보름씩 사가지고 오고. 그래서 들고 자빠져요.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, 아유, 하고 어느 순간에 누가 그러잖아. 아저씨 때문에 우리 인간 담배 배운다고.
<laughs>
그 소리가 딱 듣기 싫더라고. 얘라, 씨, 그절로부터 밥만 먹으면 차 타고 내빼.
아, 잘하셨네. <laughs>
네가 사다 필름 피고, 너 식구한테 욕 먹을라 먹고 뭐 맘대로 해. 나는 씨 필요 없어. 상대 안 하면 돼. 내 빼는 거. 그런데 나가 있으면 나가면, 어? 잔돈 돈이 휘푸잖아 이거요, 날 보고. 돈이 휘푸면 이 지복을,
아니, 저기 나가시면 시간을 어떻게 보내셨어요?
거기 증산에 가면 카페가 있어요, 카페.
아, 카페요. 예.
카페 있는데 가면 커피가 2,000원 밖에 안 가.
아, 그래요? 예.
예. 그 이제, 그러다 보니 아는 사람들하고 이제 앉아서 얘기도 하고, 뭐, 농담 얘기도 하고, 뭐, 시시한 얘기 하다 보면, 시간 언제 가는지 줄도 모르고 가요.
예.
그러면 카페 이모가 그 만두 빚어서 팔고 뭐 또 썰어가지고 파는 집이 있어요. 그 집에 가서 한번 떡하고 만두하고 사다 주면 카페 이모가 만두 끓여주고 다 해줘.
네. 어, 어, 그래요?
<laughs> 예, 그래.
아, 그래, 커피 한 잔 마시고, 점심으로 만둣국 끓여 주시는 거 드시고, 네.
응. 그리고 뭐 내가, 그리고 뭐 요 막차로 도로 버리고.
그러고 들어오시는구나. 네.
자고 또 구친을 냈대고.
<laughs> 저 내 빼는 건 잘하시겠네요, 그죠? <laughs>
아니, 저거 또, 저거 있다 보면 또 뭔 소리 들을까, 그래, 거기라서 또 저거 할까봐. 지금, 난 저 어디 중산이고 뭐 남면이고 집을 하나 얘기하고 있어요.
네.
아주 이사를 바꾸려고.
아, 이사 가시려고.
가면 뭐 싫은 소리는 안 듣잖아요. 안 좋은 소리는 안 듣고. 가끔 뭐 차 타고 돌아와서 뭐 그것도만 봤지야 뭐 10,000원 심어놓고 거기는 와서 보고 손질하고 뭐 그러고 싶어서
아, 아, 그럼 이사만 가시고 농사는 여기서 지으신다는 말씀이죠.
왔다 갔다 하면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면 버스 막 차니까
아니, 거기서 하시면 안 내빼시려나? <laughs>
그거까지만 뭐지 자주는 지가 나한테 자주는 뭐지. 자꾸 그 비리라고 저거 자주 와봐야 또 집에 식구가 또 가만히 있나 또 뭔 소리라든지 또 시끄러운 소리가 나지. 내가 집에 가요.
네. 아, 놀다 가세요. 이거 시원한데.
시원하게 집에 올라와서 내일도 뭐 일 못하고 뭐 모레는 천사 뭐 도망갈 거야. 어디로 가려고 그러나? 인제를 가려고 그러나?